자기 아내가 육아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을 갖다가 자기도 못 견뎌하고 이러다 보면은 자꾸 분란이 생기고 이러는 건데, 서로가 그럴수록 더 화합하고 이러면은 나는 슬기롭게 잘 넘길 수 있다고 보는 사람이에요. 원진이 있다, 뭐가 있다 이렇게 살을 얘기를 하는데 있긴 있어. 희한하게 부딪히는 자손이 있어. 내가 타고난 사주대로만 살아간다면 이 세상은 살아갈 수가 없어요.
출산 후 남편과 멀어지는 팔자.
<laughs>
요즘 진짜 실제 좀 이제 뭐 방송 매체들을 통해서도 이제 이런 주제들이 몇 개 나오고.
우리가 왜 이제 그 집안에 자손이 태어나서 아, 이 자손 때문에 집안이 일어나고 또 어떤 자손이 태어나서 집안에 시끄러운 일이 생기고 뭐 분란이 생긴다 이런 얘기도 있긴 있어요.
음,
부모 자식 간에 어떤 사주에 어떤 살을 안고 태어나서 집안이 시끄러워지고 부부간에 또 멀어지고 이런다고 뭐 부부간에 정말 이별수까지 만드는 자손이 태어난다 뭐 이런 말도 하는데, 나는 사실은 그건 그렇게 안 봐. 아이를 10개월 동안 몸속에 있다가 태어났어. 얼마나 힘들겠어.
음,
이 아이를 또 키워야 되잖아. 그런 가정에서 예를 들어서 그분이 그런 성격의 소유자가 아니었더라도 육아에 지치다 보면은 그 전에 남편한테 잘했던 분이 또 소홀해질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많거든.
음,
그래서 나는 그거는 뭐 꼭 그런 사주팔자가 있다라고 보기는 있기도 있겠지만서도 대체적으로 사람의 문제가 아닐까.
음,
우리가 상담을 하다 보면은 이 아이 때문에 니네는 헤어지겠네 이런 얘기보다는 이 아이로 인해서 니네가 참 가족이 화목해지네, 이 아이가 그렇게 복덩어리네 이런 상담은 많이 나오거든.
음, 음,
근데 출산 때문에 뭐 부부지간에 뭐 멀어지고 나는 그렇게는 생각 안 하고, 자기네들이 출산 후에 어떤 여자가 힘들고 또 남자가 또 그 자기 아내가 육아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을 갖다가 자기도 못 견뎌하고 이러다 보면은 자꾸 분란이 생기고 이러는 건데, 서로가 그럴수록 더 화합하고 이러면은 나는 슬기롭게 잘 넘길 수 있다고 보는 사람이에요.
음, 음.
나는 뭐 아이가 태어나갖고 뭐 부부지간에 멀어진다, 솔직히 조금 그렇게는 안 봐요.
실제 아이를 근데 이제 수양딸, 수양아들 이런 경우는 음,
그건 좀 틀리지. 그거는 이제 우리가 아이가 이제 사주를 높게 갖고 태어나고 이제 명을 조금 짧게 타고난 아이들은 빌어주면은 명도 이어주고, 또 사주가 높다 보니까 그만큼 높은 자리에 올라앉기 위해서는 아이가 무럭무럭 자라갈 때 아프지 말고 마음의 방황이 없이 집중해서 자기가 하고자 하는 학업을 마쳐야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런 부분에서다가 명다리를 올리고 수양 엄마를 맺어서 수양자를 맺어서 이렇게 빌어주면 잘 된다는 이런 의미지, 뭐 그런 아이가 태어나서 그런 아이들을 명다리로 이거는 아닙니다.
음,
예, 그건 그렇게 해석하면 안 돼요.
음.
예.
부모와 자식 간의 원진살은 적용될까요?
부모랑 자식 간에도 살이 이렇게 우리가 뭐 원진이 있다 뭐가 있다 이렇게 살을 얘기를 하는데 있긴 있어. 희한하게 부딪히는 자손이 있어.
자손이 예를 들어 3명인데 나는 2명이랑은 잘 맞는데 하나랑은 너무너무 힘들어요.
음.
그거는 이제 살을 안고 태어난 것도 있지만 이제 직성이 또 서로 간에 높다 보면은 부딪히고 이러는 거거든.
음.
근데 그런 자손이 있어. 조금 부모랑 떨어져서 살아야 아이도 편하고 부모도 편한 그런 사주는 있어요. 예.
어. 그래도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실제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아이 두 명 중에 한 명하고는 되게 잘 맞는데 한 명하고는 말만 하면 싸운다.
음, 음, 또 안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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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 뭐 아빠 셋째, 뭐 첫째, 뭐 이렇게 다 한 명씩은 꼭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그래도 내리사랑이니까 부모가 조금 아이를 이해하고 좀 품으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내 생각은. 그러다가 어느 정도 독립을 했을 때 뭐 아이가 스스로 살아가고 이랬을 때 뭐 꼭 저기 멀리 떨어지지 않더라도 따로 독립하겠다면 독립해 사는 것도 좋아요. 그렇게 해서 뭐 슬기롭게 살아가야지 뭐 니네는 붙어서 살면 안 되네 이래갖고 당장에 떨어져 살아라, 이거는 또 앞뒤가 안 맞아.
음.
노력해야지. 내가 타고난 사주대로만 살아간다면 이 세상은 살아갈 수가 없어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자, 그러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를 하기 위해서 우리는 사람도 노력하고 여기에 계시는 선생님들이랑도 의논을 해서 이렇게 힘든 사주의 기운을 조금 편안한 쪽으로 가져갈 수 있게끔 그렇게 노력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본인들이 어디 가서 상담받고 이랬을 때 뭐 사주애가 이러니 저러니 안 좋니 이런 얘기를 들어도 그 낙담할 필요가 없어요. 얼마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잘 살아갈 수가 있어요.